자, 그래프가 y equal fx 그래프가 그려져 있을 때 옳은 걸 물어봤는데, 자, 뭐 기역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이잖아. 얼마니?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좌극한이죠. 마이너스보다 왼쪽에 있어.
예.
맞죠? 응, 얼마야? 일이다, 일. 일. 요 놈은 일의 우극한이니까 일의 우극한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네.
마이너스
그래서 영이 되는 게 맞죠. 기역은 참이야.
예.
자, 요 놈은 에프 마이너스 엑스란 말은 x 대신에 부호 반대거든. 그럼 정확하게 말하면 이 그래프를 y축에 대칭 이동했다는 뜻이야.
아,
알겠습니까? y, y축에 대칭 이동했는 그래프를 다시 그려서 하면 되겠지만 그러면 좀 지저분하잖아. 복잡하잖아. 그래서 다르게 좀 푸는 방법을 설명할게요. 어쨌든 극한값이 존재하냐 물어봤어. 맞나? 뭐 물어보는 거야, 여러분들아? 극한값이 존재하냐라고 물어보는 모든 문제는 쌤을 아꼈어?
좌극한과 우극한이
그렇죠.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은지 물어보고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한번 해보자. 이렇게 바로 적어볼게. limit x가 얼마야? 일의 좌극한의 f 마이너스 x랑 limit x가 일의 플러스 우극한이죠. f 마이너스 x가 같은지 물어봤다고. 근데 원칙적으로는 이 f 마이너스 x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 했잖아. 그게 무슨 그래프라 했어? x 대신에 부호 반대니까 어, y축 대칭 그래프를 다 그린 다음에 하면 되는데 그리, 실질적으로 그리기가 상당히 어려우니까 이렇게 하겠다고. 집어넣는다 했지 내가. x에다가. 뭐를? 일보다 좀 작은 놈을 집어넣을 거야. 영 점 구. 집어넣어봐. 얼마야? 마이너스 영 점 구잖아. 마이너스 영 점 구는 마이너스 일보다 좀 큰 쪽이가 작은 쪽이가? 큰 쪽이다.
참 큰 쪽.
마이너스 영 점 구는 마이너스 일보다 좀 오른쪽이야.
예.
그래서 마이너스 다시 요게 뭐라고 또? limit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좀 큰 쪽이라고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의 fx 그래프랑 똑같아 이 말이야.
아,
자, 한 번 더. 요놈도 해보자. 요놈하고 같은 게 뭐라고? 자, 봐. x가 일보다 좀 큰 놈 집어넣었어. 일 점 일 같은 거 넣어봐. 그러니까 일 점 일 넣으니까 마이너스 일 점 일이네.
예.
마이너스 일 점 일은 마이너스보다 자, 작은 쪽이죠. 왼쪽이죠. 맞지? 그래서 limit x가 마이너스보다 작다 해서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이라고. 원래 그래프 에프엑스 이렇게 보면 된다. 됐어? 자, 확인해보자고. 이게 얼마야? 요 그래프 그려져 있잖아. 마이너스의 좌 우극한이네. 얼마지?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이니까 요거 마이너스 일이네. 맞죠?
네.
맞나? 요 놈은 마이너스 좌극한이 얼마야?
맞아? 일인 거 알겠어?
예.
네.
다르죠?
예.
존재하는 게 아니죠. 불연속. 불연속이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림 그림 방법 쌤 설명해줬 어떻게 해줬죠? 요 놈을 원칙적으로 따지면 원래 그래프에 x 대신에 부호 반대라서 y축 대칭 그래프 그린 다음에 극한을 계산해야 되는데 실제 문제 풀 때 그래프 그리는 게 사실 불가능하다고 보면 돼. 불가능할 건 아니지만 너무 복잡해진다고. 이게 직접 집어넣는 거야. x에다가 일의 좌극한, 일보다 좀 작은 놈 집어넣어보면 영 점 구 같은 거 넣어보면 마이너스 영 점 구가 되고, 마이너스 영 점 구는 마이너스가 좀 큰 놈이라서 마이너스 일의 우, 우극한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죠. 이렇게. 알겠죠? 자, 밑에 거 나왔네. 자, 이번에는 보니까 두 개 곱했네. 요 놈은 x equal 일에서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봐봐. x equal 일에서 불연속이죠. 맞죠? 불연속.
예.
요 놈은 좀 전에 했다 이가? x equal 일에서 뭐야 너?
불연속.
불연속이죠. 왜? 극한값 존재하지 않으니까 불연속인 거야. 그럼 곱했는 건 왜 되지?
예.
아, 이거는 모르지. 해봐야지, 직접.
아.
맞죠? 해봐야 되는 거야. 한, 합니다. 자, 원칙적인 개념이 이렇지. 자, 요거 자, 갑니다. 요 놈을 잘 들어봐. x equal 일에서 연속인지 물어보면 판별식처럼 적어보면 이래 되잖아. limit. 잘 적습니다, 쌤이. 한 번만 적어놓자. limit. x가 일보다 좀 작은 일의 좌극한에 에프엑스랑 에프 마이너스 엑스 이래 되는 거지. 요 놈이랑 limit x가 일보다 좀 큰 쪽에 에프엑스 에프 마이너스 엑스랑 그 다음에 x가 정확하게 일일 때 에프 일 에프 마이너스 일이 같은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자, 시작할게요. 요건 우리가 다 구해놨으니까 할 거야. 에프엑스는 에프엑스의 일의 좌극한 얼마지? 여기 에프엑스잖아. 맞죠? 일의 좌극한이 얼마야? 요거나?
일.
어, 일이네. 요거 일 곱하기 요거는 우리가 니은에서 풀어놨잖아. 그치? 풀어놨지? 요거.
네.
여기 얼마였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었잖아. 어, 이렇게. 됐습니까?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프엑스가 일의 우칸이 얼마? 일의 우칸이 요거지. 일의 우칸. 마이너스 일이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요 놈도 아까 좀 전에 일의 우칸 요거 해놨잖아.
예.
얼마였어? 일이었네. 오호, 이렇게. 요 놈은 에프 일이 얼마야? F 함수 일 넣었더니만 얼마지? 요거네, 요거.
일.
일이네. 마이너스 일 때 값이 마이너스 일이네.
네.
아하, 다 같죠?
네.
어, 그래서 연속이 되는 게 맞습니다. 둘 다 불연속이지만, 맞죠? 어, 곱했더니만 연속이 되는 그런 케이스가 되는 거지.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이 답이 되겠습니다. 답 삼 번.